성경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황두현 집사님께서 특송해 주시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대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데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은 산상수훈의 팔복 선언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땅히 갖추어야 할 모습들을 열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축복 선언에서 그리스도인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가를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행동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가져야 할 마음가짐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doing에 앞서서 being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행동하려면 우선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포인트입니다. 마음 자세가 행동보다 우선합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마음가짐을 가질 때에 우리는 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바라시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긍휼히 여기는 자에 대해서 상고할 차례입니다. 긍휼로 번역되는 구약의 히브리어는 헤세드라는 단어이고 신약의 헬라어는 엘레오스입니다. 한글 성경은 긍휼, 인자, 자비 등으로 번역하였지만 영어 성경은 거의 다 한 단어 mercy로 번역했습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많은 사람들이 긍휼을 easy going과 혼돈한다고 말합니다. 곧 죄를 짓거나 법을 어기는 일에 대해서도 대충대충 넘어가는 것을 긍휼이나 자비라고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글을 읽으면서 저에게 생각나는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약 사십삼 년 전에, 사십이 년 전, 사십삼 년 전에 초급 장교였습니다. 하루는 인사과에서 차출 명령이 내렸습니다. 기술 자격증 시험을 감독하라. 해필이면 주일날이었어요. 주일날 아침에 시험 장소인 초등학교에 가보니 제대를 앞둔 고참 상사 준위분들이 자격증 시험을 보는 자리였습니다. 시험지를 받아든 나이가 지긋한 상사 준위분들이 교회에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잘 모르겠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사, 기껏해야 사십 대 후반이셨는데 대학을 갓 졸업한 저에게는 굉장히 나이가 많으신 분들로 보였어요. 머리가 반쯤 벗겨진 상사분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소위님, 책 좀 보고 하면 안 되겠습니까? 당연히 안 되지요. 그런 부정행위를 일어나지 않도록 감독하기 위해서 제가 차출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에게 안쓰러운 마음이 생겼습니다. 저분들은 지금 제대하고 사회에 나가서 직업을 갖기 위해서 자기 특기가 있죠. 뭐 거기엔 소방, 군대 안에 소방서에 근무하시던 분도 계시고, 뭐 어떤 기술, 기술로 하시던 분들이 사회에 나가서 이제 그 기술을 사용해서 직업을 갖기 위해서 자격증을 지금 따기 위해서 시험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저분들에게는 생계가 걸려있는 일이었습니다. 집에 가면 부인도 계시고 자식들도 있을 텐데 가장으로서 얼마나 어깨가 무겁겠는가. 그래서 제가 마음껏 책을 보라고 말했습니다. 그분들이 얼굴이 환하게 펴지고 시험을 마치고 나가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저에게 깊이 감사했습니다. 제가 여러분 그, 그분들에게 자비를 베푼 것일까요?
자비를 베푼 것이 아니라 직무를 유기한 것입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mercy란 첫 번째로 easy going 아니다. 저스티스를 희생하는 easy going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mercy가 저스티스를 희생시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이 착각하죠. 다 봐주는 것을 mercy라고 잘못, 잘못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성경이 말씀하는 mercy 혹은 자비, 긍휼은 무엇인가? 성경이 말씀하는 긍휼함이란 일차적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병자들이, 소경이나 나병 환자들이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혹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막 부르짖죠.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하는데 그 불쌍히 여긴다는 것이 긍휼이라는 것과 같은 단어 엘레오스입니다. 그런데 사실 어려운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감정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있는 마음입니다. 맹자가 인간의 본성이 선하다는 성선설을 주장하면서 예증으로 든 유명한 예가 있죠. 어떤 갓난아이가 우물에 빠지려고 하는데 그 손을 내밀어서 그 아이를 잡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모든 사람에게는 선한 마음이 있다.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 말하는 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은 그처럼 어떤 본능적인 연민보다 더 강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 윌리엄 바클레이는 mercy의 히브리어인 헤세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딱히 여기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피부 속으로 들어가서 그 사람의 눈으로 보고 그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며 그 느낌을 같이 느끼는 것이다. 그것은 그 사람과 하나가 되는 사려 깊은 동정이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신 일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인간의 피부 속으로 들어오셨다. 그는 인간으로 오셨다. 그는 인간의 눈으로 사물을 보셨고 인간의 감정을 느끼셨으며 인간의 마음으로 생각하셨다. 자비 혹은 긍휼의 최고의 본보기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신 사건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말씀하는 이 긍휼은 단순히 타인을 불쌍히 여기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그 고통을 같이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고통받는 사람을 위해서 행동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긍휼이요 예수님의 성육신과 십자가가 증거하는 것입니다. 교회 역사를 보면 고통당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는 기독교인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예수님처럼 참으로 자기를 비워서 동등한 처지에 까지 내려가는 사람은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한국에 왔던 초대 선교사들도 마음 깊숙이 어떤 우월주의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국의 최초의 신학교가 평양신학교이죠. 평양, 평양신학교의 제일 대 교장 레이놀즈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한국 이름을 레이놀즈와 비슷하게 이눌서라고 지었습니다. 이분이 천팔백구십육 년에 오월호 Korean Repository라는 선교 잡지에 기고를 했는데 The Native Ministry라는 제목의 글이, 글이 있습니다. 이분이 아, 한국 최초의 신학교 교장으로서 신학교 교, 신학생 교육 방침을 밝히고 있습니다. 거기서 우리의 관심을 끄는 흥미로운 부분을 인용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교역자의 교육은 일반에게 존경을 받고 권위가 설 수 있도록 한국인의 평균 교육 수준보다 약간 높게 하되 너무 지나쳐서 일반의 시기심이나 위화감이 들지 않도록 할 것. 선교 사업의 초창기에는 어떠한 경우든지 그를 교육시키기 위해 미국에 보내지 말 것. 또 그의 교육 정도를 일반 교인들의 수준보다 월등히 높게 되도록 훈련하지 말 것이라고 <laughs> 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한국에 처음 온 선교사들은 한국의 신학생들이 너무나 똑똑해지는 것, 그것을 원하지 않고 경계했다는 것이죠. 성경을 살펴보면 긍휼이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우리가 그 선교사님 참, 아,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도 다 그렇다는 것이죠. 정말 낮아지고 정말 그 사람의 입장이 되기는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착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드셨습니다. 그 비유에 보면 유대인이 강도를 만났습니다. 우리가 놓치기 쉬운 포인트가 이 강도 만난 사람이 유대인이라는 것입니다. 유대인. 그런데 같은 유대인이고 유대인의 어떠한 리더격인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은 그 강도 만난 유대인을 보고 그냥 지나갔는데 유대인들이 사람 취급도 안 하는 사마리아인이 이 사람을 불쌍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까이 가서 긍휼을 베풀었죠. 긍휼은 무엇입니까? 불쌍히 여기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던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그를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까지 데리고 가서 돈을 지불하고 주막 주인에게 내가 다시 한번 돌아올 때 드릴 텐데 혹시 초과되는 금액이 있으면 내가 갚겠습니다 라고까지 말하고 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유대인 율법사에게 물어봅니다. 누가 너의 이웃이냐?
유대인 율법사가 가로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사마리아인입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여기에 자비가 바로 엘레오스, 긍휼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사람을 불쌍히 여긴 것에 그친 것이 아니고 자신의 시간과 정성과 물질을 통해서 강도 만난 자를 도와주었습니다. 긍휼이란 고통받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고통받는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그 고통을 같이 나누고 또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고통으로부터, 그들을 고통으로부터 구하기 위해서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 사역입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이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불쌍한 우리의 처지를 불쌍히 보셨습니다. 긍휼히 보셨습니다. 인간들의 고통을 불쌍히 여기셔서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인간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 세상에 나타나셨고 인간의 모든 고통을 몸소 겪으셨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실제로 겪으신 분이다. 모든 시험도 다 겪으신 분이다. 죄는 없으시지만 우리 인간과 다 모든 것을 겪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으로부터 긍휼하심을 받을 수가 있다. 그분은 우리를 이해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인간들의 죄악의 고통으로부터 건지시기 위해서 행동을 하셨죠. 그것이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까지 용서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것이 십자가에 나타난 긍휼입니다. 진정한 긍휼은 인간의 죄악된 성품에서는 결코 우러나오지 않습니다. 오직 인간이 되셔서 모든 고통을 체휼하시고 십자가를 지셨던 그 사죄의 은총에 감격할 때만이 가질 수 있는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한 마음을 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에 긍휼한 마음이 생깁니다. 기도할 때에 우리는 위선이 아닌 진정한 긍휼, 하나님의 긍휼, 십자가에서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신 그 마음을 우리도 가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네 인생 참 불쌍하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수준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긍휼히 여기시는 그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 그 긍휼을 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복이 있다. 이러한 상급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 상급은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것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그 자신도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는 이 말씀에서 우리는 용서라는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긍휼히 여기는 것과 용서의 문제에 대해서 주님이 아주 잘 말씀하신 비유가 있습니다. 바로 마태복음 십팔 장 마지막에 나오는 악한 종의 비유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죠? 이 종은 임금에게 일만 달란트를 빚졌습니다. 이제 기한이 되어 임금이 돈을 거두러 왔을 때 그에게는 갚을 돈이 없었습니다. 임금은 법대로 이 종의 처와 자식과 모든 소유를 팔아서 갚으라고 했습니다. 그때 이 종이 임금 앞에 엎드려서 빕니다. 조금만 참아 주십시오. 내가 다 갚겠습니다. 임금이 불쌍히 여겨서 그래, 너에게 좀 여유를 줄 테니까 천천히 갚아라 가 아니고 몽땅 탕감해 줬다. 그것은 제로, 제로로 만들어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놓아줬습니다. 이 종이 나가서 길을 가다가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만났습니다. 백 데나리온 일만 달란트 육십만 불의 일에 해당합니다. 일 불과 육십만 불이죠. 십 불과 육백만 불입니다. 조금 전에 육백만 불을 제로로 용서받은 이 사람이 자기에게 십 불을 빚진 사람의 멱살을 잡고 내 돈을 내놓으라고 소리 질렀습니다. 이 가난한 사람은 조금만 참아주면 갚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악한 종이라고 불리는 이 사람은 가혹하게도 그 사람을 옥에 가두고 말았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임금이 심히 노하여 명하였습니다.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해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치 아니하냐. 그리고 그 빚을 다 갚도록 옥에 가두었다고 했습니다. 주님은 이 비유를 맞추시고 결론으로 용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렇게 하시리라. 이 비유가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결론만 딱 띄어서 다른 사람을 용서하면 나도 용서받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나도 용서받지 못한다. 내가 용서받으려면 다른 사람 용서해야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다면 잘못된 결론입니다. 그렇게 해석하게 된다면 죄사함이 나의 공로가 됩니다. 내가 죄사함 다른 사람 용서해주면 내가 용서받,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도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이 비유는 먼저 어떤 사람을 임금님이 불쌍히 여겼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엄청난 빚을 제로로 만들어줬다, 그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 악한 종의 잘못은 자기가 빚진 자에게, 자기에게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은 그 행위보다도 감사하지 않은 마음, 그 은혜를 정말 감사하지 못했던 마음, 거기에 있습니다. 은혜를 정말 받았다면, 정말 감사했다면 그 동료에게 그렇게 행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악한 종의 비유는 죄 사함을 받은 성도의 마땅한 마음 자세를 가르치는 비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피공로로 엄청난 죄악을 용서받은 사람이 자기에게 죄 지은 사람을 마음속에 용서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죄사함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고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너는 참으로 용서를 받았느냐? 그렇다면 너도 마땅히 긍휼을 베풀라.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주님께 빚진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은혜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용서받은 이 죄는 우리 형제가, 우리 동료가 나에게 잘못한 것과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다면 주님의 심판의 선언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참으로 용서받은 자냐? 그러하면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고 용서한 것처럼 너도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김이 마땅치 아니하냐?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다는 것은 아직도 사죄의 은총을 모른다는, 감사하는 마음이 없다는 이 주님의 말씀은 참으로 심각하고도 두려운 선언입니다. 주님은 말씀합니다. 무릇 죄를 용서받은 자들은 돌이켜서 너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라 라고 엄중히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용서하는 마음은 우리의 죄악된 성품에서는 결코 저절로 우러나오지 않습니다. 오직 인간이 되셔서 모든 고통을 체혈하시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그 사죄의 은총에 우리가 감격할 때만이 가질 수 있는 마음입니다. 주님께서 최후의 심판을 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이 정말로 필요할 것입니다. 그때 주님은 물어보실 것입니다. 너는 용서받은 자로서 다른 사람을 얼마나 용서했느냐? 용서하지 못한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주님 앞에 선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살았습니다. 나는 교회 열심히 다녔지만 그리스도 밖에 있었습니다. 나는 용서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긍휼히 여기는 자인가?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하나님께 받은 그 자비와 용서를 다른 사람에게도 베푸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한번 통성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긍휼히 여기는 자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긍휼히 여김같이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용서하셨습니까? 이 시간 한번 통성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 긍휼의 마음을 주옵소서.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신 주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려움에 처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주님의 그 긍휼하심을 받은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태산과 같은 죄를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끝까지 기다리시고 용서하시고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잘못을 범한 형제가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허물을 범한 형제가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긍휼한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긍휼을 기억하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다른 사람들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저희들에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악한 종과 같은 아버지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바, 무자비한 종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물으실 때 용서받은 자로서 용서하는 자로서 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아버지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가 되게 하시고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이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자비를 베풀 수 있는 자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하나님의 크신 긍휼과 용서를 받고도 이웃을 용서치 못하며 정죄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악한 종과 같이 무자비한 모습을 보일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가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되게 해 주셔서 선한 사마리아인 같이 자비를 베푸는 자가 되게 하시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긍휼하심을 전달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백십팔 장 부르시면서 헌금하는 순서를 갖겠습니다.